Hi. 머리가 왜 그러냐고요? 그냥 오늘은 기분 전환 겸 머리를 이렇게 따봤습니다. 제가 알리깡을 정말 많이 했는데 좀 알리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제가 봤을 땐 나중에는 쿠팡보다 알리가 더 약간 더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왜냐면 쿠팡에서 파는 것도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파는 데가 알리거든요. 짜란! 제가 알리에서 옷을 세 개를 샀는데 두 개를 망했었고 한 개만 성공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안에 입는 옷, 상의 옷을 많이 사봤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를 열면은 이렇게 또 다른 세 개가 들어있어요. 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저도 이게 한 이 주가 넘었어가지고 뭔지 잘 기억이 잘 안 나거든요. 한번 봐볼게요. 첫 번째, 핑크 색깔. 약간 약간 운동할 때 입는 운동할 때 입는 옷이 약간 수영복 같기도 하고 이 옷이 이렇게 핏이거든요. 약간 되게 촉감은 수영장에서 입어야 될 것 같은 촉감이고요. 저는 이렇게 핏이 돼 있고 긴팔인 옷이 입고 싶었어가지고 이거를 해봤는데 좀 웃기긴 한데 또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제가 머리까지 이렇게 해버리니까 종업원 같기도 하고 요즘 중국에서 유행하는 그 있잖아요. 그 나루토 춤. 이게 만 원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또 잘 입을 것 같기도 합니다. 다음 옷 입어볼게요. 이거를 단추를 잠그고 목에 요즘 이런 스카프를 많이 돌리는 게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된 거를 샀어요. 다 제품은 여기 다 띄워드릴게요. 제가 이 옷, 지금 안에 입은 바지가 굉장히 하이 웨이스트인데도 불구하고 상의가 완전 짧아요. 그래가지고 바지가 조금만 더 로우 하면은 그냥 배꼽에 그냥 보이고 저처럼 백육십 안 되는 사람들도 짧은데 백육십 넘는 사람들 얼마나 짧겠어요. 예쁘긴 합니다. 근데 얇고 그냥 딱 그 정도. 그래도 이 스카프도 있고 나름 멀리서 보면은 좀 요즘 유행하는 그런 느낌 아닐까요? 마지막! 후드 집업. 약간 요즘은 숏패딩이 유행이잖아요. 숏패딩 안에 후드 집업 이렇게 모자를 놓고 입는 게 좀 유행이어가지고 제가 숏패딩에 같이 입을 후드 집업을 샀습니다. 그 거기선 약간 핏이 이렇게 딱 잡아주는 느낌이 있다면 이거는 너무 헐렁헐렁하고 끈도 너무 길어요.
그렇지만 안에 입은 촉감은 나쁘지 않아요. 일단 신축성이 있다는 건 너무 좋고요. 좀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핏이 예쁘진 않습니다. 그리고 끈도 너무 길어. 근데 이건 잘, 잘 제가 조율하다 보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어떤가요, 여러분? 제가 지금 총 세 가지를 보여드렸는데 저는 세 가지 다 괜찮아요. 여러분들도 뭐 괜찮으면은 구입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희 알리깡은 여기서 끝. 그럼 good night. 지금 거실에서 어머니가 자고 계시는데 탕후루를 만들어 먹으려고 몰래 영상을 찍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렇게 에이에스엠알로 몰래 탕후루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돌리는 게 아니고 이렇게 부어줄 거예요. 왜냐면 설탕 코팅이 빨리 굳기 때문에 이렇게 부어주는 게 저는 오히려 더 많은 설탕량을 갖고 가더라고요. 탕후루 완성!
이제 식혀둘 거예요. 탕후루 기다리면서 두유랑 환승연애 쓰리를 볼 거예요. 이제 먹어볼게요. 딸기가 너무 맛있다. 먹어볼게요. 토마토. 진짜 너무 맛있어. 진짜 최고. 딸기가 진짜 존맛탱. 여러분, 정말 날씨가 갑자기 확 추워져가지고 롱패딩 입게 됐습니다. 이번 연도는 롱패딩을 안 입고 지나갈 줄 알았는데 제 우산이었습니다. 굉장히 날씨가 춥고요. 밤만 되면은 밖에 못 나갈 정도로 롱패딩을 입어도 너무너무 추워요. 여러분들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지금 독감이 유행이거든요. 그러니까 독감 조심하세요. 저는 지금 취업 지원제도 상담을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저게 뭔가 했습니다. 새가 저기 바닥에 앉아있어요. 추운데. 또 날아갔다. 늦은 점심으로 마라탕을 먹으러 왔어요. 여기가 제일 맛있어. 개인적 입맛에 최고. 짜라란. 아. 소스. 유부. 음. 단무지. 저는 맛있게 마라탕을 먹고 이제 공차에 갈 거예요. 공차가 어제랑 오늘까지 무슨 이벤트가 있어서 이천오백 원 정도의 밀크티를 마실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또 타로 밀크티를 또 좋아해가지고 이번 기회에 공차에 가서 타로 밀크티를 마시려고. 그리고 공차에 갔다가 할머니 보러 병문안을 좀 가려고 합니다. 공차. 저기 뭐라 적혀 있어요, 지금.
할머니 병원 병문안 희망병원. 한겨울이다, 한겨울.
응? <laughs> 어, 거기 나오냐?
안녕.
안녕.
안녕. 얼른 나아야죠.